안녕하세요. 애터미의 효녀 심청이 샤론로즈 마스터 가수 최진아입니다. 여러분, 우리 애터미 사업은 가입비, 진입비, 월간 유지비가 없기 때문에 무한 단계로 내려가죠. 그러면 정말 평범한 사람, 능력 없는 사람, 뭐 반팽이라 그러는데 반팽이 밑에 반팽이, 반팽이, 반팽이 밑에 우리 회장님 뭐라 그러죠? 쭉 내려가다 보면 온팽이가 나온다고 하죠. 근데 그 온팽이는요, 나보다 나은 사람, 그리고 나보다 훨씬 능력이 대단하신 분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와 전혀 다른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이게 애터미의 매력, 네트워크의 매력이 그거예요. 나와 다른 사람들이 제심합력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뭐 정치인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사업가, 뭐 교사, 뭐 다양한 조직, 뭐 가수, 뭐 평범한 사람부터 평범하지 않은 사람들, 의사까지 다양하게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내 자세, 나라는 사람, 내 그물망에 머무르려면 나는 과연 이렇게 평범해도 될까? 나는 그냥 아 그냥 세미나만 타고 그냥 열심히 그냥 열심히 그냥 알리기만 하면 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내 자신을 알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곰곰이 나에 대해서 내가 부족한 건 뭘까? 제가 주변에서 사람들한테 이제 내가 얘기 듣는 거 그런 거를 다 얘기를 듣다 보면 어 성격 좋아, 어, 에너지 넘쳐, 진취적이야, 열정적이야. 하지만 그런 거 다 좋지만 내가 내 자신을 딱 부족 어, 생각했을 때 제일 부족했던 건 저는요, 지식이었어요. 왜냐면 운동했을 때 선수 생활을 하다 보니까 공부할 시간도 없었고 학교에서 돈 버는 방법, 그리고 뭐 사회에 나오다 보니까 이제 제가 애터미 사업을 하면서 사실 가수 때는 어 그냥 노래만 하고 별로 그런 거에 그런 게 없었어요. 회사에서 다 알아서 해주겠지라는 생각. 근데 애터미는 정말 내 사업이잖아요. 내가 정말 씨이오 마인드가 돼서 리더가 돼서 내 조직을 키우다 보니까 씨이오 마인드로 있어야 되죠. 그래서 나는 어떤 사람이 돼야 될까? 어떻게 변화해야 될까? 그냥 나의 상태 가지고는 내 조직이 안 커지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새로운 또 결단을 해요. 이제 주말마다 미래에 대한 나의 발전, 그리고 계속 아, 조, 마, 더 많은 조직을 키우려면 제가 이제 지식도 쌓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공부할 수 있는 이제 마음 공부, 몸 공부, 머리 공부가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주말은 머리 공부를 해야 되겠다. 그 머리 공부가 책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내 외모 단장, 그리고 저는 이제 패션에 대해서 이제 좀 공부를 하려고 해요. 근데 그 패션이 아직은 제가 뭐 돈을 투자하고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지금은 제가 계속 그 압구정이나 그 송파 롯데타워에 계속 거기 거리를 돌아요. 그 뭐 루이비통 명품, 명품 거리를 계속 돌면서 어떤 옷이 나오고 입어보고, 그리고 막 패션 뭐 이런 컬러 뭐 이런 거 공부하면서 나에 대한 어울리는 이미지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어떤 색깔, 이런 색깔, 요런 게 있냐? 어, 뭐 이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애터미의 퀄리티를 자꾸 내 자신이 업그레이드가 되려면, 나를 보고 사람들이 들어오게끔 하려면 나부터 변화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그 책에서도 뭐라고 했었냐면, 제가 보고 있는 책에서 이러더라고요. 최진아 하면 뭐가 키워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애터미의 효녀 심청이죠. 근데 내 간절함, 나는 모든 평생을 항상 진취적이고 열정적이고 했는데 내가 왜 그랬을까? 나는 왜 그랬을까? Why, why, why를 생각했더니 그 한 단어가 있어야 된대요. 그래야지 극단적인 그 길에 딱 부딪혀도 포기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갑자기 뭐가 딱 떠올랐냐면 명성. 명성은, 자, 네이버에서 이제 국어사전으로 정확한 단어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 명성은 세상에 널리 퍼져 평판 높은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유명해지고 싶은 거예요. 제 꿈을 애터미에서 찾은 거예요. 그러면 내가 그런 사람이 되려면 정말 그냥 평범하면 안 되겠죠. 지식, 지식부터 내 외적인 것부터 모든 게 정말 바뀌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중국어 공부도 하고 글로벌로 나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제가 계속 중국어 공부도 하고, 그리고 요즘에는 책을 사서 보기 시작했어요. 근데 제가 책에 아, 내가 좋아하는 책을 보니까 지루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계속 내 개발, 앞으로의 이제 계속 우리 미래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다음 준비, 그리고 뭘 준비해야 될까? 내가 또 다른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려면 또 지적인 게 있어야지 또 소통이 되죠. 우리는 소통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소통을 하기 전에 내 모습부터 삼 초 만에 나를 판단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명품 거리를 돌면서 아, 이런 색깔, 그리고 이런 맵시, 이런 패션, 그러면 내가 일단 내 사정에 맞게끔 거기서는 살 수가 없지만 또 그런 뭐 아울렛, 뭐 동대문 시장에서 또 비슷한 거를 또 맞춰서 입을 수 있는 거, 뭐 그런 거, 그런 걸 또 알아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사는 거죠. 한 달에, 우리 박완규 회장님이 이런 말 했잖아요. 여자는 돈을 많이 벌어야 된다고. 그리고 오십만 원씩 연금이 꼬박꼬박꼬박 들어온다면 옷을 바꿀 수 있고, 그래서 저는 진짜 아, 교육과 이 학습이 중요하다라고 느낀 게, 저는 한 달에 한 번씩, 한 달에 한 번씩 오십만 원을 제 미래에 대한 투자를 할 거예요. 책이 되든 패션이 되든 옷이, 옷이 되든 뭐든 계속 내 미래를 위해서 준비를 하면서 애터미에서 계속 회사가 망하지 않는 회사가 되려면 나라는 사업자도 정말 자세가 어, 정말 애터미 하고 싶어요 라는 사람이 몰리게끔 하려면 내 자세부터 평범한 게 아니라 정말 퀄리티가 있어야 되겠구나. 그래서 그런 공부를 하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 가슴 한편에 명성이라는 그게 표출이 되려면 내 자신이 변화해야 되죠. 그래서 최진아는 변화가 또 키워드의 핵심이 또 있는 거지. 열정, 그 다음에 진취적인 거, 에너지, 그리고 뭐 스마일, 뭐 긍정 아이콘, 그 다음에 뭐 도전, 그 다음 불, 막 이런 거를 막 생각했을 때 저는 또 변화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패션 키워드도 넣어서 제 자신을 계속 이제 더, 우리가 고인물은 썩죠. 자꾸 물이 흘러야 되잖아요. 흐르려면 내 자신도 계속 변화를 해야지. 애터미 사업도 와, 진아가 저랬던 애가 아닌데 엄청 많이 바뀌었네? 애터미가 진짜 잘 되나? 나도 알아보고 싶다. 나도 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생기게끔 해야지. 애터미 돼, 돼. 그런데 내 자세는 진짜 저게 되는가 봐요? 맞아? 막 이러면 주변에서 사람들이 애터미 하고 싶어 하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내가 변화해야 되겠구나. 그러면서 또 한 번 더 내 자신을 또, 아, 또 공부를 또 마음, 이제 공부를 하게 되더라고요. 아, 이런, 이렇게, 이런 게 또 필요하구나. 아, 그래서 나는 이런 화려함이 좋아한, 화려한 거 색깔, 그리고 화려한 디자인, 뭐 이런 걸 또 좋아하는구나. 이런 게 또 주변에서 또 잘 어울린다. 어, 예쁘다. 제가 또 머리 색깔도 바꿨잖아요. <laughs> 그래서 어, 애터미 너무 예쁘다. 막 애터미 하니까 진짜 진아가 달라졌다. 가수 때보다 더 멋있어졌다. 어, 부럽다. 나도 애터미 하고 싶다. 라는 소리를 들으려면 제 자신이 바뀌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말마다 계속 자기 개발, 내 자신의 계속 업그레이드, 그 십 년, 우리 그 성공자들은 항상 십 년을 더 앞에 앞서 나가서 자꾸 준비를 해야 된다 그러잖아요. 현 먹고 사는 그 코앞을 보는 게 아니라 다음은 뭐 해야지? 다음은 뭐 해야 되지? 그런 사람이 자꾸 돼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임페리얼 마스터가 되는 그날까지 참고 기다리고 함께 하시면 모두 다 성공한다고 하잖아요. 저도 자꾸 성공자 옆에서 이야기를 듣고 성공의 이야기를 듣고 대화를 해보고 자꾸 저도 실천해보고 도전하고 막 하다 보니까 저도 자꾸 바뀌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나도 성공할 수 있겠구나라는 확신이 들고 자신감이 들고 에너지가 생기더라고요. 우리 여러분들도 임페리얼 마스터가 되는 그날까지 참고 기다리고 함께 하시면 모두 다 성공한다고 합니다. 저도 그 성공을 향해서 가고 있는 사람이고요. 지금까지 애터미의 효녀 심청이 샤론로즈 마스터 가수 최진아였습니다. 고맙습니다.